네, 2019년 2월 18일 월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체적인 종목들은 하루 종일 아침에 만든 위치에서 계속 하루 종일 횡보했어요. 횡보하락, 약간 횡보하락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위치 있죠? 여기 코스닥이 아침에 주말 지나 땡겨놓고 횡보 하락하는 모습, 그리고 막판에 이제 노란선 240분봉선에 갖다 놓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아침에 만들어진, 원래 이론상으로는 뭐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아침에 만들어진 이 가격 라인을 대부분 뭐 유지를 하면서 마감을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종목별로 이제 특징이 있겠죠. 일단은 섹터로 보자면은 사실 뭐 유시민 쪽, 이제 정치주로 본다면, 이거 좀 검은색으로 할까요? 정치주로 본다면은 이제 여러 가지 종목 중에서도 이제 특정 인물이 부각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들 중에서 또 선택받은 종목들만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생겼고요. 그다음 대북주들도 마찬가지로 대북주들이 이제 전부 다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특정 섹터에서 특정 섹터 종목에서, 예를 들어 대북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비료도 있고 건설토목도 있고 아스팔트도 있고 가스관도 있고, 그렇죠? 철도도 있고 광물자원도 있고 그렇잖아요. 여러 가지 섹터 중에서 그 섹터가 또 선별적으로 가면서 그 중에서도 종목들이 이제 딱 정해진 것들만 하루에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강한 것들만 보내는, 강한 것들만 살아남는 그런 테마의 장세가 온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주력으로 매집을 했던 대북주들을 많이 하진 않았어요. 대북주들을 많이 하진 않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현대건설 우를 했는데, 사실 여기 내려가는 동안 이 10일 동안 단일가 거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걱정하지 마시고 보유하는 것을 추천을 드렸는데, 어쨌든 오늘 종가를 벗겨내고 고점을 또 돌파해서 상한가 하루 종일 올라가는, 단일가에서 정말 하루 한 번도 안 쉬고 이렇게 하루 종일 올라가면서 마감을 하는, 이렇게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여기서부터 그냥 쭉 하루 종일 자라나는 그런 모습으로 상한가를 붙였고요. 이 후속으로는 이제 현대 BNG 스틸우가 우선주들이 두 개가 움직인 겁니다. 가벼워요. 가볍지만 그 특징의 호가를 분석을 하고 잘만 보면 우선주는 가장 강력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과거에도 우선주를 사실 매매하기는 좀 빡세요. 빡세다는 표현은 조금 지금 어울리지가 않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조금 우선주가 그쵸, 어떤 식으로 어렵냐면요, 단체로 매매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빠듯해요. 단체로. 혼자 하면 할 수 있어요.
호가가 우선 일단 뭐 우선주들이 텅텅 비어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매도가도 별로 없고 매수호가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이걸 잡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체로 움직이는 게 거의 쉽지 않기 때문에 우선주를 배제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많은 분들은 우선주를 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요. 저도 올라오는 종목 볼 때 우선주를 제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라오는 종목들에 대해서 체크를 할 때 이거 우선주니까 제외를 하고 보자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먹을 수 있는 거는 굉장히 폭발적으로 또 먹기도 합니다. 근데 어느 정도 시간 동안 모아가는 흐름도 필요해요. 왜? 호가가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다 같이 들어가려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천천히 나눠서. 그러나 그 중에서도 우선주 중에서도 다른 것들보다 먹을 거리가 조금, 그러니까 호가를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컸던 게 바로 현대건설 우예요. 시가총액 다른 우선주에 비해 2배 이상 높습니다. 200억대. 다른 우선주 뭐 30억에서 100억 사이가 굉장히 많아요. 2배 이상 높습니다. 3배 이상 높아요. 평균적으로. 그래서 일단은 잡는 데 있어서, 단체로 잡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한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선택한 거고, 그 종목의 끼도 살핀 거고, 매집력도 좀 살핀 거고, 세력들의 평단가도 한번 고려를 해본 거고, 14만원대로 추정되는데 14, 15. 그런 것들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몇 개 드리지 않은 대북주를 굉장히 많이 하진 않았어요. 이 수많은 100개도 넘는 이 대북주를 언제 뭘 어떻게 많이 하겠어요. 그렇죠? 우리는 한정된 자산을 갖고 있는 개인 투자자인데 한정된 자산 속에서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몇 개 드리지 않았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강조를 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드리려는 거는 이런 것들이 이제 종목이 선별적으로 간다는 겁니다. 대북주라고 해서 이제 다 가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옛날에 이제 작년 이제 언제야, 여름쯤, 봄 여름쯤에는 대북의 대자만 붙어도, 북한의 북자만 붙어도 그냥 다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있었다면, 지금은 그 종목들 중에서 안 가는 종목은 실적이 또 불안한 종목, 또 이제 실적 시즌이니까 실적 불안한 종목들 안 가고 거래가 안 붙습니다. 이제 그 어떤 섹터에서도 정치주면 정치주, 수소차면 수소차, 여러 가지 섹터에서도 선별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선별하는 것들은 이제 제가 그런 걸 만들어 드리는 거고, 우선 일단 종목은 특징들, 지금 현재 시장 특징들은 이렇게 봤고, 또 추가적으로 오늘 떴던 게 뭐 있어요? 중국 관련주들이 오늘 움직였습니다. 자, 중국주들이 오늘 테마를 형성했는데, 대장으로 로스웰이 올라가면서 형성을 했는데, 중국주들은 사실 하루짜리 혹은 3일 내 반짝이는 경우가 많아요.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일반적으로 몇 년 동안 우하향 그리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하향 그리면서 중간에 훅 떠보고, 우하향 그리면서 중간에 뜨고, 이런 식으로 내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세가 꺾이면 또 저점을 벗겨내서 우하향 또 만들 수도 있습니다. 확실하게 돌파해서 안착하기 전까지는 조심을 해줘야 되는 게 바로 중국주들이에요. 그래서 참고를 하셔서 단기 매매를 하셔도 항상 만약에 밀렸을 때 계속 들고 가기는 부담스러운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밀렸을 때 얘를 버텨서 먹을 수 있는 종목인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는 종목인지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판단을 했어도 뭐 다른 방식으로 펼쳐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 다른 여러 가지 섹터들 중에서 중국주들은 진짜 특히 더 조심을 해주셔야 되고요. 차라리 최근에 실적으로 업황, 반도체 섹터의 업황으로 떨어졌던 그런 종목들을 지금 연속적인 조정을 노려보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어떤 거요? 예를 들어 테스라든지 지금 최근에 뭐 잘 나가는 종목들 중에서 반도체 종목들이 좀 많잖아요. 추가적으로 뭐 이라이콤은 좀 늦었고 뭐 이런, 그다음에 또 뭐 비아트론이라든지 많아요. 반도체 지금 또 제이스텍 같은 것도 많이 갖고 FNS테크도 있고 동진쎄미켐도 있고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종목들 중에서 선별을 해서 반도체의 추가 상승을 노려보는 것이 이 중국주를 노리는 것보다 사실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 왜냐면 얘는 끝날 수 있는, 금방 끝날 수 있는 종목이고 연속적으로 이제 시작할 수 있는 단계에 있는 것들, 그동안 2년 동안 내려간 상황에서 설명할 수 있잖아요. 이 설명하는 게 나왔잖아요. 최고로 바닥 찍은 날 이후부터 뉴스에서 언론에서 계속 반도체는 끝났다, 반도체 업황 꺾였다, 26개월 만에 수출 증가세 꺾였다, 뭐 이런 것들로 개인들한테 이미 프레임을 심어줬습니다. 반도체는 끝났다, 반도체는 투자하지 말아야겠다 를 심어줬기 때문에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언론을 아직도 보고 투자합니다. 언론을 기준으로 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삼성전자 같은 것도 보면은 저점부터 계속 개인들은 팔고만 있는 겁니다. 최저점부터 올라가는 동안에 팔고만 있는 거예요. 왜? 기회를 주면 팔아야겠거든요. 반도체가 안 좋다고 뉴스에서 말하네? 반도체가 안 좋다고 신문에서 말했네? 나는 그럼 갖고 있었던 거 팔고 싶은데 떨어져서 못 팔았던 사람들도 올라갈 때 어이구 thank you 팔아야겠네, 이렇게 갑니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모든 반도체가 지금 반도체 장비주들이 비슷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반대로 생각하실 때가 되었다고 한 달 전, 두 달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도체주들은 뭐 매매를 하든 지금 뭐 뒤늦게 하시든 이전에 하셨든 간에 어떤 이 기본적인 이 저점을 찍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 인식을 좀 갖고 하시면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다양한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반도체 너무나 다양해요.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뭐 줄기세포도 있고 치매도 있고 뭐 희귀성 질환도 있고 뭐 임상 종목도 있고 되게 다양하잖아요. 너무나 다양한 바이오, 마이크로바이옴 쪽도 있고 뭐 너무나 다양합니다. 이런 것들을 다 한 번에 묶어서 바이오 제약이라고 하듯이 반도체도 OLED, 후공정, 전공정 다 달라요. 너무나 다릅니다. 그런 것들을 한 방에 묶어서 생각을 하긴 하지만 또 나눠서 하나하나 좀 나눠서 분석을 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앞으로 계속 안내를 해드릴 내용들이고요. 일단은 큰 그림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쨌든 시장은 지금 740포인트까지 올라왔고 수급은 개인들이 매도, 코스닥 매도가 나왔습니다. 매도 앞으로도 매도 매수 계속 반복을 하겠지만 결국에는 코스닥이 뭐 800포인트까지 가는 과정 속에서 개인들이 저점으로 인식하는 구간에서 계속 매도를 할 겁니다. 그래서 800포인트 넘어가서 뭐 혹은 750포인트라도 넘어가서 개인들이 또다시 덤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랑 좀 다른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종목들은 하나하나 조금 짧은 시간에 내가 해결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보다는 좀 긴 시간을 갖고 하나하나씩 만들어 가겠다. 짧은 단기 수익률 게임이 아닌 내 자산을 하나씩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할 수 있는 것, 오늘 할 수 있는 것도 내일 할 것, 어제 할 수 있었던 것, 이렇게 하나하나 차분히 만들어 가시면 결국에는 이겨서 결국에는 그게 쌓이고 쌓이면 내가 주식을 투자한 시간만큼 충분한 보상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자, 뭐 오늘 뭐 특별한 거 다시 또 잠깐만요. 수급을 받고 섹터 나눈 거. 네, 뭐 이거 말고는 뭐 특별한 게 또 있나요? 없죠? 이 정도. 나머지는 이제 2월달 말 정도에 이제 하노이에서 열리는 2차 북미 회담을 기점으로 또 많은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대북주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 대북주들에서도 판도가 많이 바뀔 거예요. 정말 살아남는 거는 그 이후에도 살아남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재료 소멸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거 주의하시고요. 모멘텀은 일단 1차적으로 2월 27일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 이후는 결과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몰라서 사실 마음 놓고 이거를 보유하기가 좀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가급적 2월 27일 정도에 그 전까지 마무리를 해주시고 일단은 가능한 것들은 위주로 마무리를 해주시고 그 뒤에는 다시 정돈된 상황에서 살아남은 것들 위주로 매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